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스코프. 자, 그러면 이날 하드웨어 장애 제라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일단은 광자포, 아니 광자포래. 광자포를 쓸 거니까 하이영. 광자포를 쓰되 병력도 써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일권 뽑아주면서 재물은 아군 스토크포가 해줄 것 같은데 스토크포를 들고 오는 사람이 많네. 아무래도 역시 처치로봇 때문에 스토크포를 하는 사람이 많네요. 일단 빌드 빨리 올리겠습니다. 관측선은 내가, 내가 찍는 게 더 빠를 거야 아마. 감시군주보다. 제라툴상. 제라툴 빨리 나와주어. 이건 조라야다. 이거는 뭐가 나, 뭐가 나, 뭐가 됐든지 조라야다 이건. 조라야. 조라야? 조랄랄랄랄랄랄랄랄루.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삼광자포 미리 쥐어주고요. 감시군주에 조라야만 있으면 초반 비빌 거야. 제라툴 나왔다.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어디야? 바로 위. 이동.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라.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할 힘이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헛, 헛.
그래, 잘 지켜봐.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수정을 조금이라도 빨리. 그리고 여기 광자포 있습니다. 조석!
적들
아, 초석, 초석은 안 지워도 됐는데 실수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망설여서는 안 돼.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맞을만 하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근처에 광자포 없쥬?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이동.
기다려주십시오.
되리라.
아, 이걸 자르네.
손의 길을 찾노라. 날 찾아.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어, good. 블랙산더야. 관측선 더 좀 더 찍어야겠는데 이거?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이것이 제라툴이다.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건물은 때리지 못하쥬.
발전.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아오, 탐지기. 됐다.
에,
이제 아군이 정리할 거니까 믿고 갑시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방법을 찾으리.
Good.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관측선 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지역에서
바로 언덕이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찾아야겠다.
이런 형체 과신.
이 유물이
광자포 추가로. 광자포는 절대 본진에다 지어야 됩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터지면은 큰일 나니까요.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분열시키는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동합니다.
엠랑 영광.
이제 어느 정도 포탑, 포탑 숫자 생겼으면은 관측선 없어도 돼요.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거기에 소환 못해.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내 사명을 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도와주고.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니 이렇게 뽀목을 사랑하는 거야 이 사람들은.
내 사명 준비가
거기에 소환 못해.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핵을 찾아낼 겁니다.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가스로 그거 할까?
이게 소환 공격해.
분열기, 분열기 타서 밀어버릴까?
해야 돼.
데이터핵을 차지했습니다.
으악.
안타깝지만 그 안의 인격도 잃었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제라운은 불필요한 소리야.
내라짐의 눈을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고점을 가면 한 번만,
존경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한 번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구원의 길을 찾아라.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델람의 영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니 처치로봇을 처치, 처치로봇이 절대 나오잖아요 어차피 이것 때문에.
찾으리라. 델람의 영광을 유물의 힘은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거기에 소환 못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됐고 좀만 더
거기에 소환 못해.
좋아주고 끌어주고 끌어주고
거기에 소환 못해.
이제 여기서 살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광자포 추가.
한순간도 방심하지 말고 이끌어라.
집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수송선 이동 중.
엘라디 라주
일로와 빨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혜의 빛이 되리라.
어우 탐지기 있나봐.
명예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소환 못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소환 도와줘. 광물이 더 필요해.
추가 광자포.
바위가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절대 자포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델람의 영광을
이건 내가 죽이는 게 남는 장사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인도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이건 내가 죽이는 게 남는 장사야. 내 입장에서는 처치로봇 때문에 지금 뭐 수비하기도 빡세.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절대 자포해.
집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지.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거기에 소환.
보스아 아래쪽 거 이건 정리하겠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암만 그거 암만 많아도.
다시
패널은 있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소환 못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유니틀보다 더 비싸, 더, 더 바쁜 것 같다 어째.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분 탓인가?
펼치고 있어.
절대 자포해. 절대 자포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어디 쪽? 저쪽? 여기는 클린하지. 그럼 제라툴만 가도 된다. 으악! 내가 킬게 내려가. 내가 킬게 내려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여기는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조금은 충분하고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어, 근데 안정권.
펼치고 있어.
이 정도면 안정권이다. 광자포가 빛을 뿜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해! 집중해.
친구야, 먹이 좀 줘. 나 간다, 길 뚫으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소환해. 집중해, 집중. 거기에 소환해. 집중해, 집중. 거기에 소환해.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상황은 나쁘지 않다.
광물이 더 필요해.
상황은 나쁘지 않고요.
말이야.
가는 길 깔끔하게 정리해 놓겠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이거면 충분, 충분, 충분. 올라가서 이거면 충분. 여기는 아까 많이 쥐어놨던 것 같은데.
거기에 소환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올라가 화신.
적과 교전 중.
구십 초가 빈다.
거기에 소환해. 집중해, 집중.
아직 맞을만해.
거기에 소환.
이 정도면 정리, 주변 정리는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요런데 하나씩 지어주고. 광자포 추가 배달이요.
광물이 부족해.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거 위에 뚫긴 뚫어야겠다 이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에 소환. 동맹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도와. 동맹이 지금 공격받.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거기에 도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도와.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건 정리했고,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쌍둥이가 문제다 이거. 씨.
거기에 도와주세. 집중해, 집중. 거기에 도와주세. 집중해, 집중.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왼쪽. 이건 제라툴만은 충분히 커버 가능하고.
서두르십시오.
거기에
스악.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공세 오른쪽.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화자포 몇 개 해놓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악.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스악.
동맹 거기에 공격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됐어, 깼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클리어. 처치로보 사이사이에 미친듯이 날뛰는 거 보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괜찮아.
<laughs>
공격 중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병력들보다 포탑술이 나은 것 같은데 체감상.
적과 교전 중이야. 거기에
여러분!
날 정말.
포탑술 하세요! 두 번 하세요!